안녕하세요. 아라의 분양TV입니다. 오늘은 다산신도시 지금지구 한강 프리미어 갤러리 에비뉴 상업시설을 알아보겠습니다. 다산 지금지구는 현재 많은 교통호재로 인해 강남권과 강북권의 접근성이 더욱 빨라질 것으로 기대되는데요. 지금지구는 지하철역이 없다는 이유만으로도 진건지구에 비해 관심을 덜 받았던 지역입니다. 최근 지하철 9호선 연장 예정으로 투자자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데요. 영상을 시청하시다가 궁금하신 점은 위 대표번호나 아래 관심고객 등록 부탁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먼저 한 번씩 눌러주세요. 그럼 지금부터 다산 한강 프리미어 갤러리 상업시설을 알아보겠습니다. 한강 프리미어 갤러리 대지 위치는 경기도 남양주시 다산동 276-5번지로 규모는 지하 3층에서 지상 7층, 주차는 501대로 굉장히 넉넉하고요. 지하 3층에서 지하 1층은 지식산업센터, 1층에 상업시설이 들어서고요. 지상 2층부터 7층까지 지식산업센터 공급입니다. 다산 지금지구는 수도권 접근성이 매우 우수한 지역인데요. 인근 한강 DIMC 테라타워와 함께 업무 직계화 및 직주 근접이 가능한 입지 환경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교통환경을 살펴보면 서울 외곽순환도로와 북부간선도로를 이용한 서울 수도권 진출입이 용이하고요. 서울 양양고속도로, 수서호평 고속도로 등 광역 교통망이 우수합니다. 경의중앙선 도농역 반경 1.6km로 확인이 되고요. 거기에 다산 진건지구 현대 프리미어 아울렛, 미사지구 스타필드 등 대형 편의시설 이용이 가능하고요. 다산 지금지구 행정타운 상권 이용도 용이합니다. 그리고 다산 지금지구 내 행정법조타운 개발로 인한 직접 수혜 효과도 기대되고 있는데요. 수석대교, GTX-B 노선, 구리포천 고속도로 등의 개발 호재로 인해 지역 발전에 대한 기대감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입지를 간단하게만 한번 살펴볼게요. 여기 보시면 주황색으로 표시된 부분이 바로 경기도 남양주시 다산동 276-5번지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냥 여기는 다산신도시 지금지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보시면 딱 들어오죠. 그래서 이렇게 뭐 이런 식으로 다산 신도시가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그 중에 지금 지구에 해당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위치. 그리고 여기는 상권이기 때문에 위에 기본 그 지식산업센터 수요는 갖추고 있는데요. 그 밖에도 이렇게 중학교, 초등학교 해서요. 학생 수요 사실은 무시 못하거든요, 이제는. 그래서 학생 수요도 유입될 수 있는 위치고요. 그리고 지금 여기 보시면은 여기 <clears throat> 다산 금강 펜테리움 여기가 지금 1300세대 정도, 1304세대, 그리고 반도 유보라가 1261세대 이렇게 들어가고요. 그리고 밑으로 또 800세대 있어요. 신한 인스빌 800세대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가 3000세대 이상, 3300세대 이상의 수요가 이쪽으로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또 위로도 보시면은 금강 펜테리움 여기에 900세대, 여기가 1282세대 이렇게 돼서 총 이쪽에 들어오는 세대수가 5547세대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여기 공원, 바로 공원을 끼고 있거든요. 여기가 한전이에요. 한전이고 여기가 공원 끼고 있는 한전도 지금 다산원이라고 이렇게 끼고 있죠. 여기가 여기에 그 한 5분 10분 정도 걸어서 위에까지 올라가면은 여기 한강이 보인다고 해요. 한강이 보이고 지금 여기 일부 세대에서도 한강 view가 가능합니다. 그래서도 또 인기가 또 있었죠. 그 한강 view가 보이는 층은 인기가 굉장히 많았는데 여기에 지금 9호선이 들어올 예정이에요. 그래서 왕숙 신도시까지 연결이 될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 사거리 쪽으로 지금 예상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9호선 개통 예정. 그래서 만약에 개통이 된다면 이 지역 가치 자체가 굉장히 많이 높아질 걸로 지금 기대가 되고 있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이렇게 보면 수석 IC, 바로 이렇게 수석 IC, 여기가 강변북로로 이어진다고 해요. 강변북로 이어지면 뭐 강남권 이런 쪽까지도 훨씬 수월하게 갈 수 있겠죠. 지금 보시면 여기가 끊어져 있어요. 이렇게. 근데 여기를 쭉 이어서 이쪽으로 강변북로로 이어진다라고 하니까 여기가 이어지면 여기만 이어져도 정말 굉장히 유리한 입지가 될 거고요. 그리고 지금 호재 중에 하나가 뭐냐면 여기를 건너려면 이렇게 강동대교를 건너야 됐잖아요. 그래서 미사로 진입을 했는데 바로 진입할 수 있는 구간 대교가 또 연결이 된다라고 해요. 그래서 교통이나 이런 호재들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미사하고도 굉장히 가깝고 뭐 강북권이라든지 뭐 춘천 그리고 뭐 강남권 이런 곳으로 접근하기가 매우 유리한 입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좀 볼만한 게 여기가 한강 DIMC 자리거든요. 여기도 굉장히 핫하게 그냥 바로 딱 끝나버렸고, 지금 여기 지상 같은 경우에도 뭐 광고나 이런 거 하나도 안 하고 여기 넣으셨다가 떨어지신 분들이 여길 다 하셨어요. 그래서 바로 그냥 끝나버렸거든요. 그래서 여기, 여기, 그리고 여기가 지금 자족시설, 여기가 10,000평 들어가고요. 그리고 여기가 5,000평. 그래서 여기랑 여기도 지금 자족시설이 들어올 거예요. 그렇게 되면 여기가 그 작업, 그 업무 시설이 밀집해 있는 곳이 되거든요. 그러면 이 지식산업센터의 가치가 훨씬 높아질 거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한강 프리미어 갤러리 외관 보시면요, 굉장히 고급스럽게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알루미늄 louver shadow wall 시공이 되고요. 단열효과 우수한 로이 복층 유리, 그리고 통일감 있는 각 방향별 외부 디자인 및 색채 계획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고급스럽고 독특한 디자인으로 좀 이런 도시적인 느낌의 디자인으로 만들어질 예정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는 지금 모듈형 유니트로 계획이 됐다고 하거든요. 이게 어떤 거냐면 이렇게 한 칸 한 칸이 다 모듈인 거예요. 그래서 하나로 나오게 되면 한 개 호실일 경우에 전용 14.67평 이렇게 해서 하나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 이렇게 두 개를 같이 붙이게 되면 이렇게 이런 식으로 꾸밀 수가 있다라고 해요. 그래서 29.34평, 그리고 3개, 만약에 이렇게 3개를 모듈을 붙이게 되면 44.01평, 이런 식으로 좀 자유롭게 평형대를 늘렸다가 줄였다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보시면요, 이렇게 모듈로 들어갈 거고요.
지금 근린생활시설 72실 이렇게 공급이 된다고 합니다. 총 3개 타입으로 이렇게 들어가고요. 이렇게 될 예정이에요. 이렇게 나올 예정이고, 보시면은 여기가 엘리베이터가 지금 13개가 운행을 할 거예요. 그래서 여기 엘리베이터 4대, 여기 1대, 2개, 화물용 여기 큰 거 하나 또 들어가고요. 여기 2개, 2개, 그리고 여기 화물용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13대 엘리베이터가 운행을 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지하 주차장 쪽 이렇게 출입문 이렇게 되어 있고요. 공용 화장실 이렇게 들어갈 예정이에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지금 14평에서 16평, 17평까지 이렇게 쭉 되어 있고요. 원하시는 평형대만큼 분할하셔가지고 선택하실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은 한강 프리미어 갤러리 에비뉴를 알아보았습니다. 더 궁금하신 점은 위 대표번호나 아래 관심고객 등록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